반갑습니다. 경제의 흐름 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먼저 증시입니다. 예, 오늘 장, 아, 그렇게 뭐 나이스하지 못하죠. 어, 일단 외국인이 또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들어서 뭐 지금 삼십 조 넘게 팔고 있는 부분인데, 요거 지금 예, 어떤 대책이 없을까라는 부분들, 일단 오늘 금리 인상 이슈가 있었고, 또 이제 환율에 대한 부분들이 또 올라갔죠. 어, 그래서 이런 영향이 아마도 이제 지배적일 것이다 라는 부분들, 또 이제 업황 둔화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결국은 이제 코로나 아, 장세, 예, 결국은 요거를 못 벗어나고 있다라는 부분, 이렇게 이제 압축이 되고요. 그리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빠져나가고 여기에 개인이 예, 들어왔다라는 부분들, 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역, 역시나 아, 외국인이 천이백억, 기관이 이백억 정도 빠져나가고 개인이 예, 그 사이, 그 사이를 들어와서 어, 강보합권을 만들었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일단은 뭐가 없죠. 어, 지금 뭐 딱히 뭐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공매도의 타겟 뭐 등등해서 쉽지 않은 장이다라는 부분들. 그럼 우리만 그러느냐? 아, 그렇지 않죠. 어, 그래서 일단 미국은 어마어마한, 아, 지금 상승세, 예, 엄청납니다. 일단 유동성이죠. 돈 풀어놓은 게 많이 있고, 일단은 미국은 뭐 일단 실적 나오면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기업들 중에 에, 지금 전분기 대비해서 어, 지금 실적에 대한 영향, 아, 지금 안 받고 많이 못 간 종목들 가고 있죠. 특히 이제 관심 받게 있던 넷플릭스가 계속 지금 야금야금 올라가는 모습. 예, 그래서 일단 기대감 그리고 실적이 있는 기업들은 결국은 간다, 아, 라는 부분들. 그 중에 최고봉, 그게 뭐냐? 최고봉, 예, 엔비디아죠. 예, 엔비디아가 대표적으로 계속 지금 가고 있는데 이 추세, 예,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제 가성비가 좋은, 예, 반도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요 쓰임새가 지금 확연하다. 아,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부분들, 메타버스, 어, 등등해서 이 쓰임새까지, 예, 확장되는 국면이다 라는 부분들 이렇게 또 보여지고요. 지금 니케이 같은 경우 보시면은, 예, 뭐 일단 일본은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뭐가 없죠. 그리고 이제 긴급사태 발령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는데 이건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요. 예, 일단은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어, 그러면서 이제 패럴림픽을 하고 있는데 온전하게 지금 우리 세계인의 축제, 예, 평화의 축제다라는 부분들, 이러한 지금 말을 무색할 정도로 굉장히 위태위태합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백신 치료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지금 이런 게 있는데, 예, 오늘 또, 어, 지금 또 사건 터지고, 어, 여러저러하게, 어, 쉽지 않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본이 지금 산업적으로나 상황적으로나, 어, 지금 정권적으로나 굉장히 위태위태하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이건 너무 워낙 많이 빠져서, 어, 살짝 올라왔다라고 보여지고요. 상해 종합지수 또 떨어졌죠. 가는가 싶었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야, 그래도 일단 바닥에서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갔었는데, 예, 일단 시계 올라왔는데 일단 오늘도 이 퍼센트 일 퍼센트대 빠졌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 상위 종목들이 지금 전혀 못 가고 있죠. 어, 그래서 규주 모태주가 지금, 예, 사 퍼센트대나 빠졌습니다. 그래서 요 대목, 그리고 이제, 예, 태양광 친환경 쪽으로 관심이 가는, 예, 융, 융기 실리콘 요것도 이 점 사 퍼센트가 빠졌고 지금 시간 기준으로. 그리고 이제 전기차 배터리도 오늘 못 갔죠. 어, 그래서 중국이 지금 뒷심발이가 좀 어렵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규제 얘기 뭐 법제한다라는 이런 얘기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여기 쉽지 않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항생테크도 마찬가지죠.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어, 이거 지금 언제 올라가나? 일단은 금년 내에 지금 전고점 못 가겠죠. 이거 언제 올라갑니까? 그래서 일단 쉽지 않은데, 지금 일단 상위 종목, 어, 일단 텐센트, 에, 지금 이것도 오늘 결국 한 일 퍼센트 정도 빠졌고, 뭐 이제 알리바바도 그렇고, 어, 지금 메이투안 뭐 등등해서 다 안 좋아요. 어, 그리고 이제 중국의 지금 최대 바이오업체, 예, 우시바이오로직스도 마이너스 삼 점 육삼 퍼센트. 그래서 전반적으로 너무 안 좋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일단은 상위 종목들, 어, 힘을 못 쓰는, 어, 상황이다 라는 대목. 그래서 미국을 빼고 결론적으로, 어, 지금 다른 국가들 굉장히 또, 어, 힘겨운, 어, 시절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또 정리가 되고요. 그러면서 오늘, 어, 또 이슈가 굉장히 또 큰 게 있죠. <clears throat> 완벽한 그래핀, 한국이 세계 최초 대면적 제작 성공을 했다라는 부분들. 야, 그래서 지금 쭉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핀 이게 어마어마한 지금, 예, 꿈의 신소재다라는 부분들, 예, 완전히 도깨비 방맹이와 같은, 예, 엄청난 지금 이 소재인데, 요게 지금 나오네 못 나오네 막 시끄러웠어요. 어, 그래서 이슈몰이를 막 했었는데 일단 국일제지가 엄청나게 이슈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이엠 플러스가 있고, 오늘 같은 날은 또 상보, 어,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갔는데, 일단은 이제 강철 대비 이백 배 강도, 구리 백 배 전기 전도성, 다이아몬드와 비슷한 열 전도성, 예, 이 얘기만 들었을 때만 했을 때도, 예, 지금 이거 이 워딩만 보더라도 이 그래핀이 얼마나 대단한가, 아, 보여주는 대목이고, 요게 이제 상용화가 들어가고, 어, 쓰임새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요게 지금 앞으로, 어, 세계를 휘젓고 다닐 것이다, 아, 라는 부분들. 고성능 집적 회로, 전기 전, 전자 전기 기계 분야 소재 혁명되는 물질, 야, 혁명 눈에 띄죠. 그리고 최고 성능 가진 완벽한 단결정 규조, 규, 구조의 그래핀 대량 생산 가능성 확인이 큰 성과다. 아, 그래서 국내 연구진이 굉장히 두드러진 성과를 많이 내고 있는데, 에, 지금 아이비에스 지난번 셀트리온 지금 어, 흡입형 관련해서 안내드린 바 있죠. 아이비에스하고 전북의대, 예, 전북의대, 예, 지금 기전 밝-, 밝혀낸 그 대목인데, 여기에서 또 한 건을 해냈다라는 부분들. 완벽한 단결정 그래핀을 대면적으로 제작하는데 최초로 성공을 했다. 아, 그래서 네이처에 게재를 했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어, 벌집처럼 육각형으로 나열된 이 차원 물질이다. 아, 얕고 투명하며 신축성도 튀어나지만, 아, 뛰어나지만 강철보다 이백 배 강하고 구리보다 백 배 이상의 전자 이동성이 빠르며 다이아몬드와 유사하게 열 전도성이 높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한 쓰임새, 예, 굉장히 또 커질 대목이 크다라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지금 오늘 상보 같은 경우, 어, 지금 요게 막 치고 갔었는데, 예, 결국은 못 갔어요. 예, 그래서 지금 관심 가는 종목이고, 어, 그리고 국일제지 같은 경우 요것도 이제 이슈가 좀 나올 때가 됐는데, 요것도 이제 테마 타고 갔다가 일단 뭐가 없죠. 어, 일단은 뭐가 나와야 될 텐데, 일단 요게 지금 육백 원짜리가, 아, 지금 팔천 원까지 뛰었다는 말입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지금 세계 최초 flexible 그래핀 개발, 아, 지금 구글과 제휴, 예, 지금 굉장히 기사가 안 나오고 있죠. 지금 한 오 개월째, 예, 기사가 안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뭐 구글 제휴 뭐 이런 거 나오고 있고, 어, 지금 충남대 윤수길 교수팀 정훈이 백소, 백도씨에서 전사공정 없는 그래핀. 그래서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이비에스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스마트폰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하여간 있는 것 같다, 아, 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폴더블 폰에 들어간다라는 부분들, 요게 지금 한번 히트를 쳐준다라고 하면은, 예, 아마, 아, 굉장히 또, 어, 불을 뿜지 않을까. 아, 그래서 일단은 아직 나온 게 없으니까 일단 기대감만큼은 뿜뿜하다. 아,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지금 전반적으로 장세가 뭐 이렇게 혼란스러워요. 막 나오 가는 것도 아니고, 예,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일단 오늘 나온 대목, 어, 지금 이제 백신 치료제 이슈 지금 안내드리자면요. 어, 지금 이제 요거죠. 어, 백신이 없는데 대면 수업. 어, 지금 이거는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대면 수업을 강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가장 큰 문제가 뭐죠? 일단은 지금 화이자 승인이 났고 모더나도 이제 신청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일단은 그 이하, 아, 이하 연령은 없죠. 어, 그게 없기 때문에 확진자 네 배 이상, 어, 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어린이집 같은 경우도 지금, 어, 맞벌이 부부 이슈가 있는데, 뭐 회사 가야 되니까 우리 뭐 빅테크 기업처럼 재택근무해라 이런 얘기가 없겠다 보니까 들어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확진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이런저런 사건이 많이 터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죠? 확진자가 안 줄고 있어요. 이천 명대 가다가 지금 천팔백 명대. 예, 그래서 이거나 저거나 거의 비슷하다. 도찐 개찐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어, 이천 명대가 거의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전문가들은 우려, 전문가들은 우려를 하죠. 어, 까딱 잘못하다가 일본처럼 폭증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미국의 어린이 확진자가 십팔만을 넘겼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칠월 말 수치가 아, 지금 사만 명도 안 된 것과 비교해 보더라도 네 배 이상 증가를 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최악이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화이자 백신에 대한 십이 세 이상, 아, 십이 세 이하는 어렵다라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 지금 쉽지 않다. 임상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에, 지금 일단 약이 없어요. 어, 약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이 치료제 그리고 예방제, 흡입형, 어, 관심이 많이 가죠. 어, 그래서 지금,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일단 치료제에 대한 부분들 관심이 굉장히 간다라는 대목들, 예. 그러면서 지금, 어, 또 나온 부분이 요 대목이죠. 예, 셀트리온 인플렉트라, 아, 미국 점유율 첫 이십 퍼센트, 하반기 두 배 늘 것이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결국은 경쟁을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미국이라든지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글로벌적으로 셀트리온에 대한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 공신력이 있다라는 대목이죠. 그래서 이 바이오 의약품 이런 거는 실수가 있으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잘 만들고 있고 가격도 싸고, 어, 전혀 오리지널 대비해서 밀리지 않는다. 렉키로나가 없던 시절에도 셀트리온에 대한 기업 가치는 높아지고 있었죠. 왜냐? 시밀러에 대한 그 정책, 아, 글로벌적으로 노-, 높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에이디씨라든지, 예, 신약에 대한 부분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램시마 같은 경우 굉장히 또 인기가 좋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잘 간다. 트룩시마, 허주마 등등해서 시밀러에 대한 부분들 꽉 잡고 있다, 아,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어, 보시면은, 에, 지금 트룩시마는 전월 대비 일 점 오 포인트, 어, 일 점 오 포인트, 어, 지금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그래서 지금 이십 대 중반의 점유율, 어, 그래서 지금 잘 끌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고, 어, 일단은 지금 어린이 확진이 굉장히 또 큰 일입니다. 그래서 요거 잡기 위해서 흡입형 임상, 아, 그리고 이제 델타 변이를 잡는 거, 어, 요거에 대한 치료제 굉장히, 예, 지금 획기적인 아이템, 예, 지금, 어, 지금 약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부분들, 예, 요 대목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